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신스킨 나왔죠 여러분들. 오늘 신스킨이 나왔습니다. 많은 고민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그냥 닥치고 사세요. 예. 딱 이유 얘기해줄게. 셰리프 조가, 아울로 조가. 그냥 칼이 넘사임. 카람빗이 미쳤음. 그냥 사시면 됩니다. 오케이? 리뷰 끝. 영상 끝내. 리뷰 끝이야. 더 이상 보지마. 안 봐도 돼. 보지마. 안 봐도 돼. 끝이야. 사. 그냥 사러 가.
챔스 사는 게 더 이득 아닌가요?
그러니까 딱 얘기해줄게요. 챔스는요 무조건 사야 되는 거고요. RGX는 고민하는 것 중에 사야 되는 거예요. 끼려. 그러니까 둘 다 사는 거 추천하는 거 맞죠? 무조건이지 무조건. 아, 여기 영상 보신 지금 유튜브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사세요. 더 여기까지 본 거면 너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 건데 씨발 사라고. 고민하지 말라니까?
아우도 제대로 된 스킨 처음 아녀 아닌가.
와.
스킨 구매를 위해서 사채에 연락해.
어이 어이 냉동 맨날 생각나노. <laughs> 아이 딱 치세요. 왜래 왜래? 왜래 왜래 왜래? 야, 나만 그래. 나만 님들도 이렇게 봐요? 왜래 왜래? 왜래? 아 씨발. 아 왜? 괜찮아졌어. 나만 리뷰할 때 좀 이상해. 진짜 나만 리뷰할 때만 이상한 일이 생겨. 그래서 괜찮지? 야! 야! 아울로 개새끼 거기 있다! 아울로 버그 있다! 아울로 버그 있다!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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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초 발견! 최초 발견! 최초 발견! 최초 발견! 최초로 족벌금 발견했습니다. 제가 최초로 족벌금 발견했습니다. 와! 와 뭐야 이거 뭐야? 아, 뭐야 뭐야 뭐야? 아 이거 조준버그네 조준버그. 와, 야, 나 여기서 하지 말아야겠다. 아. 오케이. 자, 마무리. 일단 총 쏘는 거. 어? 좋아요. 아, 지금 나쁘지 않아?
절약왕 달성.
씨. 야!
쉴 정도껏 해야지.
집중하라! 빨리 다시 태어나. 빨리. 이 새끼가 미쳐가지고 리뷰 중에 정신 나갔나봐 요즘 애들이 그냥.
이대로 계속하자고. 따라잡히는 거야.
자자자, 아울로 이제 아울로.
그냥 그래. 아울로 근데 난 솔직히 솔직히 말할게요. 아울로 드는 모션 왜 바꿨어? 아 씨, 진짜로? 아 진심 이거 아울로 이거 왜 바꾼 거야? 드는 모션? 예전에 훨씬 나았던 것 같은데? 착 이렇게 하는 거? 착. 아니면 차라리 예전처럼 착 이렇게 해주던가. 이게 뭐야? 어? 이게 솔직히 여러분 딱 얘기할게요. 아울로 세팅 있잖아. 아, 아울로 스킨 이거 3분할 돼 있는 거 내가 봤을 때는 이 발로란트 하는 애들 야갔어. 아울로랑 셰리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구석 야무져. 구석이 야무져요. 구석이 야무진데, 아이 씨발놈 때문에 까먹었네. 아무튼 구석이 야무진데 굳이 사야 될까라는 걸 두 개를 넣었어요. 약간 아울로랑 셰리프가 두 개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특성이, 그러니까 아울로는 처음 나온 스킨이라서 살 가치가 있다고 하고, RGX 셰리프도 이쁘긴 하거든요. 근데 칼이 넘사로 이뻐요. 아울로 셰리프 안 사고 칼 단품만 사도 돼. 근데 칼 단품만 사기에는 좀 값이 좀 나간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전체적으로 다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. 칼만 단품으로 사기에는 조금 돈이 조금 더 많이 든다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조금 많이 드는 느낌이 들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칼 하나에 사기에는 어차피 이거 그냥 딸려 나오는 거 사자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뭔 말인지 알죠? 왜냐, 셰리프랑 아울로가 나쁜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유튜브 친구들도 웬만해서는 단품보다는 그냥 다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근데 만약에 자기가 돈이 없다, 자기가 진짜 돈이 없어, 그러면 그냥 챔피언스 조금 더 기다리자. 챔피언스 하자. 진짜 둘 중에 골라야 된다면 챔피언스를 고르세요. 왜냐, RGX는 나중에 뜨면 살 수 있으니까. 뭔 말인지 아셨죠? 오케이? 아, 오케이.